내 안에 꼭 돼지 있다? 뭐 이 생각. <laughs> 먹어도 먹어도 이렇게 배가 고파요.
네.
아, 그것도 가짜 식욕일 수가 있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러네요.
이게 가짜 식욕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?
음.
네, 제가 그래서 가짜 식욕인지 진짜 식욕인지 구분할 수 있는 자가진단법을 준비해 봤는데요.
어.
네.
아, 준비한 네 가지 문항 중에서 본인한테 해당되는 게 있는지 체크, 체크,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배가 부른데도 계속 음식을 먹는다. 음식을 지나치게 먹느라 약속 시간을 살짝 <laughs> 놓쳤다. 불안, 짜증, 우울할 때 음식을 마구 찾게 된다. 몇 개시죠, 정경미 씨?
네 개요.
네 개.
어, 어,
네.
거진 다 우리 다 네 개예요.
다 되게요.
서너 개는 될 것
네.
네.
같아요, 그냥.
그렇죠.
네.
아, 저 네 개면 빨리 죽어요?
그렇게 단순하게 물어.
어, 굉장히 걱정된다.
맞아요.
예.
네, 두 가지 이상 해당이 되면은요, 스스로 음식을 통제할 수 없는 단계로 들어가가지고 식탐 조절이 꼭 필요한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어떻게 식탐을 줄여서 어떻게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을까요?
네, 그래서 제가 누르기만 하면 식탐을 낮춰주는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. 일명 식욕 조절 버튼. 입꼬리 끝 일 센티미터, 여기가 바로 지창혈 자리입니다. 예, 여기를 엄지와 검지를 가지고 이렇게 꼭 꼬집어 주셔도 되고요. 위생이 괜찮다면 깨끗하게 씻으시고 안쪽으로 넣으셔서
네. 아.
아,
음, 아, 꼭 씻으셔야 돼요.
안으로 자극을 줬네요.
네.
이렇게 하셔서 오 초 동안 꾹 눌렸다가 뗐다가 세 번 정도 반복을 하시면 청위작용이라고 해서 위장 애로를 시켜서 엄청 음식이 당기잖아요.
아.
네.
그런 것들을 억제해주고 청열 해독해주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이 자리가 대단한 자리네요, 지금.
네.
근데 이제 저도 생활 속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. 그러니까 물을 잘 안 드시는 분들은 이 갈증을 어, 배고픈 걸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서 사실 물 한 컵 먹으면 되는데 그거를 굳이 이런 과자를 먹거나 뭐
음.
아.
다른 음식을 먹는 거죠.
음.
근데
잠깐만요. 물 좀 마시고 <laughs> 진행하겠습니다.
근데 궁금한 게 갈증하고 배고픈 거하고 좀 헷갈리는가요?
네.
그게 뇌에서는 비슷하게 느낀다는 거죠.
네. 어.
그래서 우리가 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 물을 많이 드시라고 저희들은 권하거든요. 그래서 물을 많이 드시게 되면 가짜 식욕도 많이 잠재울 수가 있습니다.
네.
즉각적인 포만감이 생기죠. 사실 금방 꺼지긴 하지만 일단 즉각적으로 뭐 쓸데없는 거 먹는 거는 좀 방지를 할 수가 있고, 두 번째는 잘 아시는 건데 이 식사를 하실 때 너무 빠른 음악 말고요.
네.
좀 템포가 느린 이렇게 우아한 음악을 들으면서 식사를, 그렇죠, 그렇죠. 그러면서 이제 대화도 <laughs> 즐기면서.